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 정원에 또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예쁜 아이들 소개도 해드리고요. 다육이 정원에 어 뭐 중간중간에 특가도 또 일 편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예쁜 아이들, 어우, 요 너우 좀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너우들이 완전히 예쁘게 물들었는데 가격도 착하게 해서 보내드립니다. 찬찬히 보시고 예쁜 아이들이 있으면 찜도 하시고 또 예쁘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은 아이들도 소개를 해드리고요. 먼저 요렇게 큰 아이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스타는 기본적으로 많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요렇게 큰 아이들은 많이 소개는 안 해드렸던 것 같아요. 이게 십 센티미터 풀분에서 지금 여기 보면은 섞여져 있어요. 이두도 물론 있지만은 요렇게 예쁘게 또 어, 두수를 잡고 있는 요게 아가까지 해서 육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묵어져서 아, 요거 색감, 아, 조금만 있으면 정말 색감도 예쁘게 나오겠죠. 그래요. 로제트도 동글동글하게 잡힐 것 같아요. 아, 예쁘죠? 아, 너무너무 예쁘네요. 삼 두도 있고요. 사 두도 있고요. 오 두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다 섞여서 있기 때문에 요 제스타 가격 칠천 원 하는데요. 여기에서 먼저 찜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두수가 조금 많은 거 먼저 출발을 할 것 같아요. 칠천 원에 너무 괜찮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굳혀진 아이들이 칠천 원 합니다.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한 번씩 가격 착하게 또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우가, 어, 요거 너우도 섞여져 있어요. <laughs> 너우도 생얼로 이렇게 크게 이두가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칠천 원 합니다. 와, 요거 좀 보세요. 어, 큰 거는 큰 대로 멋있고요. 이게 실제로 보면은 요게 색감이 더 빨갛게 나와서 훨씬 이쁜데 카메라가 조금 더 이 색감을 덜 잡아주네요. 예쁘게 잡는 아이들도 있지만 조금 더 색감이 안 나오는 아이들도 있네요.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철화가 풀려서 이렇게 두수가 나온 걸까요? 이렇게 두수가 많다 보니까 얼굴이 작은 걸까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이렇게 예뻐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다 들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섞여져 있어요. 일단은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가 이렇게 딱 두 포트가 먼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먼저 출발을 하고요. 두 포트예요. 그리고 이제 두수가 조금 더 많은 아이들이 먼저 출발을 하고요. 어, 이렇게 또 요거를 먼저 찜 하실 분들은 하셔도 괜찮아요. 얼굴이 이렇게 큼지막해서 이렇게 보기에 참 시원시원하잖아요. 그래서 이 두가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오 두도 있고요. 그래서 조금씩 섞여져 있죠. 전체적으로 보셔요. 그래서 여기서 랜덤으로 발송을 해드리는데, 요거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큰 거를 보내달라고 또 문자에 주문하실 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가격 착합니다. 칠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체리 환타지아인데요. 오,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굳혀지면서 요렇게 동그랗게 잡고 있어요. 수형도 예뻐요. 오, 요거 둘, 넷, 육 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오, 예뻐요. 빨간색으로만 들어오면 예쁘겠어요. 로제트 동글동글하게 다 잡혀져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요게 이제 살짝 덜 잡힌 아이도 있네요. 오, 두수 많아요. 둘, 넷, 어, 오두, 팔두. <laughs> 아, 예쁘네요. 아, 이렇게 동그랗게 수형을 잡고 있습니다. 다 예쁘게 생겼고요. 요 아이 한번 또 보세요. 요 아이도 <gasps> 너무 괜찮은데요. 어, 동글동글하게 굳혀져 있어요. 색감은 살짝 들어 올라오기는 했지만 로제트 자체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굳혀져 있어요. 오, 너무 괜찮은데요. 예쁘죠? 요, 요 아이들도 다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조금 이제 굳혀지는 속도는 살짝 다르지만은 다 예쁘게 생긴 아이들 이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 폴라리 하트인데요. 폴라리 하트가 조금 몸값이 있죠. 이게 지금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굳혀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두수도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요거는 삼 두로 딱 있어요. 키우다 보면 자구는 나오겠죠. 삼 두로 이렇게 굳혀져 있는데 만 육천 원 합니다. 폴라리 하트가 아방가르드하고 조금 비슷한 것 같지만 이 아이들이 보랏빛이 강하고 얼굴도 크고 입장도 더 통통합니다. 그래서 사두로도 되어져 있고요. 자구가 이렇게 더 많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셔요. 어, 예쁘죠? 이 아이들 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엘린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 요거 이렇게 예뻐졌어요. 너무너무 예쁘죠? 엘린이 팔천 원에 요거 이제 기본 풀분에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기는 하지만, 어, 요거 분갈이 해놓으면 훨씬 더 예쁘겠어요. 요렇게 예쁘게 잡혀지고 있는데요. 어, 너무 예쁘죠? 어, 요거 이제 더 굳혀놓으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팔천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셸리가 있어요. 셸리가 요거 외두도 있고 이두도 있는데 굳혀지면서 요렇게 예뻐져 있거든요. 사천 원 합니다. 요거 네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셸리는 이제 조금 더 큰 아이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프라다가 가격 육천 원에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오렌지 먼로처럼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는데, 프라다는 최종적으로 물들었을 때 노란 색감의 핑크색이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백분도 있어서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아이들이고요. 펄빈도 이 아이들 이제 색감이 가운데에서 보랏빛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굳혀지면서 이것도 이제 보랏빛이 조금 더 강한 아이들이죠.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아, 샤를로즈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네요. 샤를로즈 한번 보세요. 샤를로즈 이제 군생으로 조금 많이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게 지금 외두로 되어져 있어요. 기본 풀분에서 얼굴이 굳혀져서 요 외두 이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오, 빨갛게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데요. 오, 이것도 너무 괜찮네요. 위에서 보니까 가운데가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셔요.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층층이 생기니까 오, 너무 예뻐요. 위에서 보니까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 요 아이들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완전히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요. 이제 물은 살짝 올라와야 되겠죠. 묵어지면서 맑은 톤으로 바뀌었어요. 네, 여기에서 빨갛게 물들면 훨씬 예쁜데, 오, 너무 괜찮아요. 오천 원에 이 아이들, 아, 예쁘죠? 너무너무 예쁜데요. 오천 원 합니다. 초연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초연이 굳혀져서 칠천 원에 나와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 보니까 이두로 되어져 있고요. 층수 한번 보세요. 층수도 이렇게 많이 있어요. 통통하게 굳혀져 있고요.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어와져 있습니다. 라인은 빨갛고 지금은 약간은 적색이 더 강하죠. 어우, 이렇게 예쁘게 다 굳혀놓은 아이네요. 이렇게 그대로 또 분갈이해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칠천 원 가격도 엄청 착한 가격으로. 어, 요게 구 센티미터 풀분에서 구 센티미터보다 넘쳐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겠죠. 칠천 원 합니다. 돌기 롱기시마 보셨나요? 독일 롱기시마입니다. 우리가 롱기시마는 많이 소개를 해드렸지만 이렇게 돌기가 어우, 동그랗게 이렇게 나온 아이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어, 돌기가 예쁜 돌기예요. 여기 한번 전체적으로 보셔요. 여기 보이시죠? 동그랗게 이렇게 라인만 놔두고 동그랗게 이렇게 돌기가 올라와 있어 가지고 너무너무 예쁜 돌기가 있는 아이들. 이제 자구는 하나씩 또 품어주네요. 키우다 보면 이런 아이들도 자구가 나올 것 같아요. 만 육천 원에 있습니다. 요 아이들도 이제 빨갛게 물이 들겠죠? 돌기가 이제 조금 더 빨갛게 물이 지금은 현재는 들어져 있어요. 그 대신 요 아이는 살짝 몸값이 있죠? 이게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어, 이런 아이들 만 육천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알사탕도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에요. 어우, 색감, 어, 요거 목질화가 되어지면서 이렇게 맑은 톤으로 바뀌고 있거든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도 한번 키워보세요. 핑크색으로 물들면 예쁘거든요. 팔천 원에 이렇게 기본 풀분에서 풍성한 아이들이고요. 어, 큐티핑크인데요. 요 아이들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데, 어우, 요거 또 입고가 되었네요. 앞전에 더 예쁘게 물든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렇게 물들거든요. 이게 맑은 톤으로 바뀌면서 핑크색으로 물들어서 너무너무 예뻐요. 요 아이들 가격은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아유, 예뻐요. 요 아이들 소분에 키워놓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고요.
프리티 가격은 삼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이것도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어요. 빨간 포트 사이즈에 들어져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삼두가 되어져 있고요. 아유, 예쁘죠? 프리티 빨갛게 물들어 오는데요. 어, 삼천 원. 어우, 정말 가격 착합니다. 그린 에메랄드 금도 이 아이들도 기본적으로 많이 나오는 아이들인데요. 묵어져서 이렇게 색감 예쁘게 들어와져 있어요. 오, 요거 만 원 합니다. 이렇게 살짝 콩 농분에 또 소분이나 이렇게 심어 놓으면 너무너무 예쁘겠어요. 묵어지면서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나타나고 있어요. 백장미가 가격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백장미는 어우, 요거 외두로 나와져 있는데 많이 가격 착해졌네요. 층수 정말 많아요. 요즘 백장미 군생으로도 나오던데요. 요렇게 층수가 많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들도 완전 큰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거 조금 더 커질 수도 있어요. 층수도 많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굳혀진 아이들, 오, 빼곡하게 굳혀져 있는데요. 가격 오천 원 합니다. 요게 원래는 이제 처음에 나올 때 외두가 만원씩 나왔는데 많이 착해졌습니다. 요게 묵어질수록 색감이 올라올수록 훨씬 고급스러운 아이들 백장미입니다. 어, 포투시나도 가격은 칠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두수는 이렇게 큰 데서 자구들을 많이 품어주고 있는 아이들. 포투시나도 살짝 몸값이 있는데 이렇게 작은 포트에 나오면서 엄청 가격 착하네요. 칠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음, 피치스 앤크림은 항상 소개해드리죠. 팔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사두로 되어져 있고요. 목대는 목질화가 두껍게 되어져서 다 묵둥이에요. 칠천 원 하고요. 비올라타 가격은 팔천 원 합니다. 비올라타가 요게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입니다. 팔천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방울복랑금을 이번 주에 정말 또 물론 가격이 많이 착해졌습니다. 그치만은 요 아이들 보세요. 요렇게 이제 물론 섞여져 있어요. 사두, 오두. 요거는 이제 두수는 많아도 살짝 키높이가 작은 아이들도 있는데요. 이렇게 한번 쭉 보여드리고 여기에서 랜덤으로 발송을 해드릴게요. 이게 뭐 입장이 조금 큰 아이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요 아이의 중간 정도 되는 아이를 소-, 뭐 들어볼게요. 복랑, 방울복랑금인데요. 이렇게 두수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요 아이들 가격은 칠천 원에, 오, 정말 착하죠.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 한번 보셔요. <laughs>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 칠천 원 합니다. 그래서, 어, 물론 외두로 있는 아이들 착하게도 구입을 하더라도 팔천 원 정도 하는데요. 이 아이들 오늘 칠천 원에 이렇게 또 풍성한 아이들 칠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너무 괜찮지요. 어우, 방울복랑 오늘 득템해서 또 예쁘게 한번 키워보셔요. 온슬로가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온슬로 이 두짜리 묵어진 아이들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것도 너무 괜찮네요. 사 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요 아이 하나만 보세요. 오, 층수 보세요. 오, 층수도 <laughs> 많으면서 어, 물들으면 너무너무 예쁘겠어요. 요 자구들이 로제트가 너무너무 예쁘네요. 앞에 세 개가 있어요. 너무 괜찮죠? 이런 아이들이 가격은 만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무거진 아이들 층수 엄청 많죠? 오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있어요. 만 이천 원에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매직잼 골드 철화예요. 철화하고 생얼하고 같이 있는데요. 무거져서 이렇게 색감 예쁘게 물이 들어와져 있고요. 요거 사이즈는 이제 십팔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습니다. 이만 원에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오, 대단하죠. 오, 생얼 너무너무 예뻐요. 철화도 있고요. 이만 원 하고요. 매직잼 골드 이거는 이제 쌩얼이죠. 쌩얼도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우, 이렇게 풍성합니다. 만 원 하거든요. 무거진 아이고요. 어우, 층수도 많아요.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어, 노즈락금 가격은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음, 묵둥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진 아이들 어, 삼만 원 하고요. 메비나 금이에요. 메비나 금도 요거 십팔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소복한 아이들이거든요. 색감도 이렇게 물들어오고 있어요. 어, 뭐 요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작은 아이들, 큰 아이들 많이 나오지만은 오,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너무너무 예쁘죠. 요 아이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이렇게 조금씩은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먼노가 이 아이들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묵둥이에요. 이렇게 층수도 많이 있으면서 이두로 이것도 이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가격은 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것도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져 있어요. 이두가. 오, 요거 삼두 득템인데요. 삼두가 있어요. 삼두도 이만, 만 팔천 원에 다 소개를 해드립니다. 삼두가 있어요. 삼두도 있는데 삼두가 먼저 출발을 하도록 하고요. 집시는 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것도 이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도 있고요. 두수가 이렇게 통통하게 되어진 아이들도 있어요. 안쪽에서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오, 예쁘죠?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진 아이들 만 육천 원 합니다. 레몬로즈 철화인데요. 요 아이들 한번 보세요. 아유, 너무 예쁘죠? 요게 나무 같아요. 나무가 우뚝 서 있는 것 같고 밑에 이렇게 잔잔하게 어우, 로제트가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요거 쌩얼도 있어요. 쌩얼도 이렇게 두수가 풍성한 아이 이만 원 하고요. 이렇게 철화가 요 아이는 이런 스타일로 엮여져 있습니다. 가장으로 이렇게 쌩얼이 있으면서 철화가 엮여져 있고요. 블루 서프라이즈 금인데요. 가격 만 이천 원으로 해주십니다. 이렇게 큰 아이가, 오, 대박. 대박인데요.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지고 지금 이거, 어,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얼굴도 크면서 층수도 많아요. 오, 대박이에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 만원씩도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요거는 요 아이가 만 이천 원. 오, 대박인데요. 이렇게 층수도 많고 큽니다. 두 포트가 딱 남아져 있네요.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뱀파디스 요 아이들 어, 자연군생으로 해서 요 아이들 많이 묵어진 아이들이죠. 요렇게 소복합니다. 소복하고 층수도 많아요. 그래서 많이 묵어졌다고 보이죠. 요렇게 층수도 많고 요 자구들도 다 굳혀져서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예쁘게 다 잡혀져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너무 예쁘죠. 분갈이 해놓으면 훨씬 더 예쁘겠어요. 요거는 물이 살짝 더 들어와져 있는데요. 요렇게 다 예쁘게 오, 자구들이 삥 둘러서 이렇게 잡혀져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요 아이들 가격은 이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미리네가 만 육천 원에 이거 한 포트 남아져 있어요. 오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굳혀져 있습니다. 오, 너무 괜찮죠? 미리네. 오, 예쁘네요. 만 육천 원에 오두로 되어져 있고요. 텐트라잼도 요 아이들 굳혀지면서 색감 이렇게 예쁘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 들어와야 되겠죠? 전체적으로 색감이 조금 연한 톤으로 바뀌면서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샹그릴라도 요 아이들 칠천 원에서 할인을 해서 육천 원에 해주셨죠. 아, 요거 자구들 요렇게 물드는 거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더 빨갛게 물이 올라오는 아이들이거든요. 요거 이제 자구가 이렇게 목대가 늘어지게 키우셔도 되고, 어, 지지대를 해서 약간은 이제 반듯한 거 좋아하시면 반듯하게 또 수형을 잡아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육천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랄라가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이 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요거는 살짝 이제 신품종이었는데요. 많이 굳혀지고 있네요. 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굳혀지고 있어요. 이것도 핑크색으로 물이 들겠죠. 지금은 안쪽에서 새로 나오면서 색감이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어, 동글동글하게 핑크색으로 굳혀지면 예쁠 것 같아요. 만 원 하고요. 아모로파티를 오늘 어우, 요거 이렇게 큰 아이들 가격은 팔천 원에 있습니다. 얼굴 크죠? 오, 입장 얼굴이 크니까 입장 수도 많습니다. 요거 피멍하고 안쪽 색감하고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 참 요거 저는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대비되는 색깔이 너무너무 예뻐요. 요거 이제 조금 더 진하게 물들면 성장을 하면서 요 색감하고 대비돼서 너무 예뻐요. 얼굴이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들 가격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에스메랄다도 이 아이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는 철화가 살짝 풀린 듯 하죠. 그래서 생얼이 많아요. 그래서 더욱 군생으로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에스메랄다가 조금 풀리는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에스메랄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까 철화가 풀려서 이게 얼굴이 좀 작은 아이들이 땡글땡글해지니까 훨씬 더 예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이만 오천 원에 이렇게 철화가 있고요. 아, 수연도 가격은 이만 원에 있습니다. 수연이 이렇게 묵어진 아이죠. 이 아이들 얼굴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좀 작아서 얼굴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작은 얼굴들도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져 있어요. 색감은 조금 덜 들어왔지만 요거가 이제 색감이 더 많이 들어왔죠. 얼굴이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져 있습니다. 요 아이들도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레나스도 이렇게 묵어진 아레나스가 있어요. 아레나스가 완벽하게 이제 물이 들어서 층층이 더 생기면은 여기 동글동글하게 어, 얼굴이 이렇게 펴지죠. 제 거는 이렇게 동그랗게 펴져 있더라고요. 요게 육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통통하게 입장 굳혀졌고요. 요게 이제 한 층이 더 생겨서 로제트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잡히면 참 예쁜 아이들, 고급스러운 아이들이죠. 요 아이들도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이스 뷰티인데요. 요 아이스 뷰티가 색감이 정말 예쁜 아이들이잖아요. 요렇게 색감이 예뻐요. 요게 살짝 아이보리 색감에 핑크색이 돌면은 너무너무 예쁜데요. 요것도 이렇게 있어요. 이십 센티미터 풀분에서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고요. 요것도 이제 안쪽에 요거 색감이 조금 더 맑은 톤으로 되겠죠. 요거는 이제 핑크 톤이 더 많이 있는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수형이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봉긋하게 이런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 합니다. 오, 너무 괜찮죠. 이런 아이들 삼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아, 뮬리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구 센티미터 풀분에서 거의 만 원에 판매를 하는데요. 오늘 특가로 해서 칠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 뮬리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굳혀지면은 이렇게 맑은 톤으로 바뀌면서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은 이제 화분에 심겨서 자리를 잡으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굳혀진 아이들도 있어요. 요게 초록초록한 아이들도 있지만은 거의 다 굳혀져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오늘 특가로 해서 칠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메두샤가 요 아이들 오늘 요 원가 세일을 합니다. 원가 세일을 하게 되면은 이 아이들 어, 포장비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됩니다. 이 아이들 오늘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게 이제 삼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이제 살짝 뭐 농화분에 살짝 길게 심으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요즘 요 에오니움 속 아이들 자구가 많이 나와주기 때문에 요 아이들도 조금만 굳히면 입장은 살짝 작아질 듯 하고요. 요게 이제 두수가 많지가 않다 보니까 얼굴이 크잖아요. 이렇게 자구는 살짝 작습니다. 이렇게 굳혀지면은 훨씬 더 예쁘죠. 그리고 요거에 자구가 나올 수 있어요. 요즘 에오니움 속 아이들 자구가 많이 나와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만 칠천 원 하는 아이들 오늘 원가 세일로 해가지고 요 아이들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 너무 괜찮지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조금 가격 착한 아이들, 요렇게 어, 몸값이 거한 아이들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해서 이렇게 뭐 한번 삽목도 해보시고 꼬집기도 해보시고 그래서 자구를 더 풍성하게 늘려서 키우는 재미도 한 번씩 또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라가 이렇게 큰 아이들 정말 크죠. 요 아이들 이만 오천 원에 이게 지금 한 이십삼 센티미터는 넘게 나올 것 같아요. 요 아이들 조금만 더 굳혀지면은 핑크색으로 물들어서 예쁜데요. 지금 많이 다져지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수형이 잡혀가고 있거든요. 아, 로제트 요 아이들 동글동글하게 굳혀져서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뻐요. 요게 이제 많이 가격이 착해진 거죠. 요보다 작은 아이들을 이만 오천 원에 판매했었는데 요렇게 큰 아이들을 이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엄청 가격 착한 거죠. 어우, 이렇게 예뻐요. 두수가 이렇게 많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딱 맞는 분갈이를 하셔도 요 아이들이 살짝 줄어들면서 훨씬 더 예쁜 얼굴을 할 것 같고요. 러우철화가 가격은 만 오천 원 합니다. 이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굳혀져서 짤막하게 다 예쁘게 물들은 아이들이에요. 어우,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요 아이들 가격은 만 오천 원에 예전에 비해서는 참 가격 착하죠. 근데 요 아이들이 너무너무 예쁜데 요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 요즘은 너우 철화나 너우들을 많이 키우시니까 이렇게 예쁜 아이들 또 착한 가격으로 한 번씩 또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요 아이는 조셀린, 조셀린이 지금 이거 한 몸 군생으로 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혹시 또 분을 털어보면 요 아이들이 분리가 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이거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큰 아이들은 조셀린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아무리 크게 나와도 요 아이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오늘 요거 지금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서 요 아이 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니까 요거 한 사람만 또 득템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 아이들 얼렁찜 하셔서 이렇게 예쁜 아이 만 오천 원에 한번 키워보시고요. 턱시판 제타가 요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많이 굳혀지면서 요거 한번 층수 한번 보세요. 대단하죠. 두수도 많아요. 이게 모주에서 빙 둘러서 자구가 나와진 아이들이고 자구도 이렇게 굳혀지고 있거든요. 이게 모주가 자구 엄청 많이 굳혀졌고 색감도 예쁩니다. 턱시판 제타 요거 한 포트가 남아져 있기 때문에 오늘 할인을 해서 이만 오천 원에 해주십니다. 오, 가격도 괜찮고 이렇게 완전히 굳혀지고 물들면 너무너무 예뻐요. 작은 아이 물든 아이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엄청 예쁜 아이예요. 이만 오천 원에 요것도 한 분만 또 득템 기회가 있습니다. 아, 후레뉴 자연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군생으로 지금 둘, 넷, 여섯, 칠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 아이들도 보니까 칠두, 뭐 칠두로 거의 다 되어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 다 묵어져서 짧게 굳혀져 있죠. 너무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 칠만 원에서 이제 자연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육만 원에 요 아이들 할인을 해주셨습니다. 오, 요거 너무 괜찮죠. 요즘 후레뉴도 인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후레뉴 같은 경우에는 먼로하고 아니면 화이트 엔젤 이런 아이들은 저기 대륙 쪽에서 좋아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몸값이 어, 있더라고요. 아직까지도 조금 덜 내려온 상태이죠. 화이트 엔젤도 이렇게 다 굳혀져 있어요. 여기 모주에서 둘러서 자구가 이렇게 나오면서 빙 둘러서 이렇게 자구가 받쳐주고 있거든요. 수형 예쁘죠. 이런 아이들도 가격은 사만 원에 있습니다. 어, 이렇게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에요. 다 굳혀진 아이들이고 색감만 물들으면 어, 정말 예쁜데요. 아직 색감은 안 들어왔지만 가격은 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이스핑키도 가격은 이 아이들 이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완전 묵둥이죠. 오, 얼굴도 크면서 이 아이들 목대 한번 볼까요? 목대가 지금 보면은 이렇게 꿀목대로 되어져 있죠. 목대가 두껍게. 요거는 로제트가 크기 때문에 목대도 같이 굵어진 것 같아요.
어, 요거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갑니다. 예, 사두도 있고요. 오두도 있고요. 너무 괜찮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너무 괜찮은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 아이스핑키까지 묵어진 아이들 너무너무 예쁜 아이스핑키까지 소개를 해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